Plea bargaining 제안에 응했다고 하는 사람이 누군가요?
증인으로 나온 노상원이 특검이 회유하던 상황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요.
Plea bargaining 제안에 응했다고 얘기하신 건 아니고 누구누구도 뭐 이런 제안에 우리 애가 이렇게 하는 데에 대해서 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. 그 용어가 다 뭐 넘어갔다고 했던가 다 굴복했다고 했던가 그러니까 뭐.
네. 어쨌든 뭐 그런 취지로 얘기했는데 그 누구누구가 누군지를 제가 여쭙는 겁니다.
아, 그 누구누군가 누군가를 나도 말하고 싶어요. 근데 내가 얘기하면 내 재판에 대번에 칼 들어요.
말씀해 주세요.
사람이라면 넘어가기 버티기 어려운 그런 제안을 했는데 그걸 받아보니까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, 전혀 아닌 사실을 얘들이 이렇게 해서 막 진술을 해댔구나라는 걸 이제 느꼈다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리고 하도 복장 터지고 힘드니까 아, 양평 공무원이 이래서 군요라고 제 거기 피신 보면 써 있을 겁니다. 그 부분이.
누구누구도 이렇게 했는데라고 하는 게 증인과 여인형 외에 다른 사람입니까?
다른 사람이죠.
누군지 답변해 주십시오.
저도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여기서 그걸 다 얘기하면 그 뭐 보복이라고 표현은 좀 너무 험악스럽고 저도 제 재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쪽 특검에서 한 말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.
뭐라고 했던가요, 특검이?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4월 4일 피고인이 탄핵되던 날 아침에 보석을 풀려났어요. 증인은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이 plea bargaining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특검의 충격적인 회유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나요?